한화 포수진의 세대교체, 장규현이 주목받는 이유와 젊은 피의 약진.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포수 라인업이 본격적인 세대교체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베테랑의 퇴장과 젊은 선수들의 부상이 맞물리며 이천이십육 시즌 한화의 안방을 지킬 새로운 얼굴들이 경쟁 구도를 형성하고 있는 가운데, 특히 장규현이라는 이름이 야구팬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화는 지난 시즌 종료 직후 상징적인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오랜 기간 팀을 지켜온 베테랑 포수 이재원을 플레잉 코치로 선임한 것입니다. 구단 측은 공식 발표를 통해 이재원의 지도자로서의 자질과 잠재력을 높이 평가해 플레잉 코치 역할을 제안했으며, 이재원 역시 흔쾌히 이를 수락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한 보직 변경이 아니라 한화 포수진의 세대 교체를 공식화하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이재원은 다음 시즌부터 선수보다는 코치로서의 역할에 무게를 두고 일 군에 동행할 예정입니다. 물론 경기 운영상 베테랑 선수의 경험이 절실히 필요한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는 현역 은퇴에 가까운 결정으로 해석됩니다. 이는 곧 한화 포수진의 새로운 경쟁 구도가 펼쳐질 것임을 의미합니다. 현재 한화의 주전 포수 최재훈은 팀의 중심축으로서 확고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그의 뒤를 이을 백업 포수 자리를 놓고 허인서, 박상언, 그리고 장규현 등 젊은 선수들이 치열한 경쟁을 벌일 전망입니다. 이들은 모두 이십 대 초반에서 후반의 나이로 향후 한화 안방을 십 년 이상 책임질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선수들입니다. 그동안 백업 포수 역할은 주로 박상언이 담당해왔습니다. 그러나 허인서가 상무야구단에서 군복무를 마치고 복귀한 이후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지난 시즌 허인서는 이십 경기에서 육십오 이닝을 소화하며 가장 많은 기회를 부여받았습니다. 특히 경기 후반 수비 교체로 투입돼 마무리 투수 김서현과 함께 세이브를 합작하는 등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이는 허인서가 단순히 타격형 포수가 아니라 리드와 수비에서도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런 가운데 올 시즌 가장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는 선수가 바로 장규현입니다. 인천고등학교를 졸업한 장규현은 이천이십일 년 이 차 신인 드래프트 사 라운드 전체 삼십이 순위라는 다소 낮은 순번으로 한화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드래프트 순위만 놓고 보면 기대주라기보다는 잠재력을 지켜봐야 할 선수였던 셈입니다. 그러나 장규현은 꾸준한 성장 곡선을 그리며 이제는 일 군 경쟁에 본격적으로 뛰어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난해까지 장규현의 일 군 출전 기록은 통산 십팔 경기에 불과했습니다. 일 군 무대에서 자신의 기량을 충분히 증명할 기회를 얻지 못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군인 퓨처스리그에서는 이야기가 달랐습니다. 상무야구단에서 복무하던 이천이십삼 년부터 장규현은 꾸준히 인상적인 성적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타율 영 점 삼오이라는 뛰어난 수치를 남겼고, 전역 후인 이천이십사 년에도 타율 영 점 삼영사를 유지하며 안정적인 타격 능력을 과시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시즌, 장규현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북부리그에서 팔십사 경기에 출전해 팔십 안타, 사 홈런, 사십사 타점, 사십오 득점을 기록하며 타율 영 점 삼칠육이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달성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높은 타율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출루율 영 점 사칠삼, 장타율 영 점 오일육으로 오피에스는 무려 영 점 구팔칠에 달했습니다. 이는 포수라는 포지션을 고려하면 더욱 놀라운 성적입니다. 일반적으로 포수는 수비 부담이 크기 때문에 타격 스탯이 다른 포지션에 비해 낮은 경향이 있는데, 장규현은 이러한 통념을 깨고 압도적인 공격력을 보여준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장규현은 북부리그 타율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포수가 타율왕을 차지하는 것은 매우 드문 일로, 이는 그의 타격 재능이 얼마나 특별한지를 증명합니다. 아쉬운 점은 이렇게 뛰어난 성적에도 불구하고 일 군 출전 기회는 단 일 경기에 그쳤다는 것입니다. 최재훈이 주전으로 확고히 자리 잡은 상황에서, 그리고 허인서와 박상언 등 선배들이 버티고 있는 상황에서 장규현에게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김경문 감독은 장규현의 성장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지난 십일월 일본 미야자키에서 진행된 마무리 캠프에서 장규현의 플레이를 지켜본 김 감독은 가장 많이 성장한 선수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선수 육성에 정평이 난 지도자로, 그의 이런 평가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장규현의 실력이 일 군 수준에 도달했음을 인정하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캠프에서는 공식적으로 엠브이피를 선정하지 않았지만 장규현은 캠프 종료 시 가장 두둑한 격려금 봉투를 받았습니다. 장규현은 당시를 회상하며 봉투를 만졌을 때 두께감이 확실히 달랐다 며 미소를 지었다고 합니다. 김경문 감독은 오히려 최대한 많은 선수들에게 골고루 나눠줘야 해서 장규현에게 주는 상금이 줄었을 것이라며 농담을 건넬 정도였습니다. 이는 감독이 장규현의 성장을 얼마나 높이 평가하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에피소드입니다. 선수 본인 역시 자신감이 크게 상승한 상태입니다. 장규현은 자신의 성장에 대해 운이 좋았다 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 군 캠프 때부터 함께했던 정경배 타격 코치님과 스루오카 배터리 코치님께서 세세한 부분까지 꼼꼼하게 지도해주셔서 준비가 잘 됐고, 첫 경기에서 사 안타를 치면서 초반부터 흐름을 잘 탔다 고 코치진에 대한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군에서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해냈다 고 말할 정도로 자기 확신이 생긴 상태입니다. 장규현은 자신의 발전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 타격은 물론이고 수비적인 측면에서도 확실히 좋아졌다. 송구나 블로킹 같은 부분은 통계로 드러나지 않지만 스스로 느끼기에도 분명히 향상됐다. 이런 식으로 시즌을 계속 치르면 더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한다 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포수의 핵심 능력인 송구와 블로킹 능력까지 개선됐다는 점은 그가 이제 완성형 포수로 거듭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장규현의 각오입니다. 흔히 이군용 선수라는 말이 있지 않나. 이 군에서는 잘하는데 일 군에서는 통하지 않는 선수 말이다. 나는 그런 선수가 아니라 이 선수는 일 군에서도 충분히 통하는구나 라는 평가를 들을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겠다 는 그의 말에서는 강한 의지가 느껴집니다. 이 군 타율왕이라는 타이틀에 안주하지 않고 일 군 무대에서 진가를 증명하겠다는 결연한 각오입니다. 한화 입장에서 장규현의 부상은 여러 면에서 긍정적입니다. 우선 포수진의 경쟁을 더욱 치열하게 만들어 전체적인 전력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격이 뛰어난 포수를 보유하게 되면 공격력 강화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젊은 포수진이 두터워지면서 향후 십 년을 내다볼 수 있는 장기 플랜을 세울 수 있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육 시즌 한화의 포수 경쟁은 최재훈의 주전 자리가 확고한 가운데 백업 자리를 놓고 허인서, 박상언, 장규현이 치열하게 겨루는 구도가 될 전망입니다. 이 중 누가 최종 승자가 될지, 그리고 장규현이 이 군 타율왕의 기량을 일 군에서도 증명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최재훈이라는 거대한 산이 있지만 장규현의 타격 재능이라면 지명타자나 대타로라도 일 군에서 자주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압도적인 타격 능력을 증명한 장규현 선수가 이천이십육 시즌 한화의 제이 위 포수 자리를 꿰차며 일 군 무대에서 안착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시나요?